안녕하세요.
책한엄마 티비입니다.
책한엄마 티비입니다. 자, 어, 저는 이번에 매우 많은 책을 구입했습니다. 사실 굿즈를 구입했더니 책이 온 격이죠. 원래 저희가 매우 좋아하는, 어, 베개가 있었어요. 우리 애들이 이 베개는 밀로앤 갭이라고 숙모가 사주신, 어, 베개인데 이, 이게 어느덧 다 해져서 이 자꾸도 나가고 그런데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.
야, 제대로 보여줘. 내 건 멀쩡한데.
그때 쿠션을 샀었거든요. 이렇게 이런 쿠션을 산다면, 어, 자기가, 어, 베개 때 샀던 그 애착 베개를 버릴 수 있겠다.
아, 이제 마지막 시간이다! 예! 제일 커다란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. 자,
진짜 책처럼. 이건 진짜 책처럼.
비누, 비누 있어.
좀 지도 줬다.
어, 새 걸로 왔다. 이제 new 지도 생겼고 다시.
저, 저 이거 한번 대보겠습니다.
우와, 예쁘다.
와, 대상이 에이에스엠알. 에이에스엠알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자, 다 만족? 마음에 들어요, 다?
네.
벌써 다 끝났어?
조용히 해.
왜 엄마가 좀 있어.
세상에 에이에스엠알.
자, 엄마, 새로 들어가.
아.
생일 축하합니다.